이렇다 그러면 임대는 엄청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저도 일곱 개 중에 하나 해야 될까 봐요. 사진으로 보는 것과 임장의 차이를 이래서, 아, 여기 지하 주차장이 있네요. 진짜 여기 아파트 제가 사진으로 봤던 거하고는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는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안성으로 예, 좋은 물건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아파트로 왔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안성시 대덕면 내리에 있는 신라 아파트입니다. 자, 보시죠. 저기 있는 저 아파트입니다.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한 동짜리 아파트이긴 한데 금액도 착하고 앞으로 또 임대 수익을 놓으신다고 해도 임대 수익률도 괜찮고 그런 물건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여기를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 아파트 앞에 놀이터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체육시설이랑 놀이터가 같이 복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신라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자 그러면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십 년이 훨씬 좀 지나긴 했는데 겉에서 보시는 거는 예, 상태가 아주 양호하고요. 자, 이 아파트는 오백구십 세대가 모여 있고요. 토지는 지금 이 아파트에 삼 점 사 평이 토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용 면적은 십 점 육칠, 예, 열한 평이 살짝 안 됩니다. 그리고 분양평수는 열다섯 평입니다. 이 아파트의 구조는 거실 겸 방으로 쓸 수 있는 곳이 한 군데가 있고, 그 다음에 방이, 안방이 하나 있고요. 베란다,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혼자 아니면 두 분이 사시기에 딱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일 평수로 해서 세대가 오백구십 세대입니다. 지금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앞에 보시면 주차를 길이로 쭉 할 수가 있습니다. 쭉 주차하고 저 도로가 쪽으로 주차를 하시면, 도로가 쪽으로 주차를 하시면 충분히 주차는 예, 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는 십오 층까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지금 호수는 팔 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안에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여기 우편통만 봐도 엄청납니다. 지금 오백구십 세대가 이 한 동에 다 몰려 있다고 생각하니, 이 아파트가 원래는 한 동이긴 한데 예, 호수는 나동, 가동으로 지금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는 거는 나동의 팔백사 호거든요. 자, 나동의 팔백사 호는 네, 바로 이 지금 우체통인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우편물이 엄청 많이 쌓여 있습니다. 네, 이걸로 봐서는 공실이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복도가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네요. 좁지 않고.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복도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저 끝에까지 아주 그냥 엄청 크네요. 이래서 가와 나동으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양쪽으로 두 대가 있는데 상태는 지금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라도. 여기 뒤쪽으로는 공원이 이렇게 있네요. 아이들 뛰어놀 수도 있고 놀이터도 이렇게 약간씩은 돼 있고요. 담배 피시고 뭐 이런 공간으로도 여기를 좀 활용하시는 것 같고, 저쪽은, 저쪽도 주차장이 있네요 지금. 근데 이쪽은 이제 공원으로서만 지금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나름 예, 나홀로 아파트 치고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가격도 엄청 착하잖아요. 여러분들 가격 중요하지 않나요? 가격 굉장히 중요하죠. 이 아파트는 칠천사백만 원에 나왔는데 지금 한 번 유찰돼서 오천백팔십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를 갖고 있었는데 한 사람 것이 경매가 나오면서 여러 개가 지금 일곱 개가 한꺼번에 경매가 쏟아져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중에 층수 좋은 중간층 팔 층으로 제가 이제 올라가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는 나홀로 치고는 제가 사진으로 봤던 거와 임장을 통해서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관리 잘 돼 있어요. 이 아파트 위에도 지금 보시면 갈라지거나 외부에 스크래치 난 부분들이 없어요, 별로. 샤시들도 다 튼튼하게 지금 다 잘 돼 있고 벽이나 이런 부분들도 지금 갈라지거나 이런 데가 전혀 없어요. 여기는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십 년이 훌쩍 넘은 이런 아파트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경우는 참 보기 드물거든요. 사진으로 보는 것과 임장의 차이를 이래서 저도 와서 한번 다시 한번 또 느껴보네요. 나홀로 아파트라서 별로 또 관리가 안 돼 있겠다 생각했는데 그거하고는 완전 다르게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다는 거 아주 특장점으로 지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누가 관리하는지 이런 것도 여기 지금 게시판에 동대표라든지 후보자 이런 것도 지금 다 여기다 올려놨네요. 이번에 아마 예, 동별 대표 이제 그 후보자 선거가 있나 봐요. 엄청 깨끗하고 오래됐지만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지금 안에 내부를 보시지만 엄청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홀수와 짝수로 예, 나누어서 두 대가 지금 운영 중인데, 야, 진짜 깔끔합니다. 한 동에 오백구십 세대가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되는 아파트는 제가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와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복도가 엄청 넓어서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복도가 이렇게 넓은 데가 많지 않거든요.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끝에까지. 보니까 가와 나의 차이는 이쪽이 가동이고 이쪽이 나동이네요. 예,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바로 이 물건입니다. 맞은편에 팔백사 호가 가동이고 이쪽에 팔백사 호가 나동이라서 택배 올 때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도시가스로 지금 되어 있고, 아, 여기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도 검침을 해간 걸로 보면은 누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는 걸 봐서는 좀 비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거를 좀 확인해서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또 타일도 깨진 데가 하나도 없이 천장이나 벽이나 최근에 칠을 해서 이 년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칠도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 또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복도가 워낙에 기니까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중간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끝쪽으로 가면 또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가 이제 중앙 로비처럼 만들어 놨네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가 또 엘리베이터가 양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한 층에 엘리베이터가 여섯 대가 있는 거예요. 한 층마다. 네, 이쪽 바깥에서 보면은 저쪽은 또 이제 아파트 전원주택들이 또 있고요. 일단 나가서 또 보여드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여기 아파트 제가 사진으로 봤던 거하고는 정말 강추입니다. 보통 나홀로 아파트들이 관리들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비추하는 편인데 너무너무 관리가 잘 돼서 임대 놓으시기에는 정말 짱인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예, 이쪽으로도 이제 호실이 있고, 예, 엘리베이터가 있고, 여기가 이제 비상계단이 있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중앙홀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지금 바닥에 타일도 오늘 비 오는 날인데도 엄청 깔끔하게 때 하나 없이 청소하시는 분이 아주 관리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한 층에 여섯 대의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도 처음 봤고, 여러분들도 와서 보시면 아, 괜찮다 느끼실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아파트잖아요. 오피스텔과는 다르게 벽면 자체가 폭이 되게 넓습니다. 보다시피. 우리가 여기를 이제 층간소음이라고 하는데 두툼하게 엄청 이렇게 칸이 많이 띄어져 있잖아요. 층간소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문 있는 데만 저렇게 붙어 있지 이 측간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서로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층간소음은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이 아파트는. 층간소음은 좀 낮은 편이죠, 천장이. 좀 낮은 편이긴 한데 여기가 어차피 뭐 대가족들이 사는 건 아니어서 층간소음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보여드렸던 곳이 이제 후문이었고 여기가 바로 정문입니다. 지금 정문에서 보면은 경비실이 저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편의점들이 두세 개가 있습니다. 빨래방도 있고. 그래서 이따가 바깥으로 나가서 편의시설들이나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파트는 지금 아까 여러분들 들어가서 나오면서 보셨지만 너무너무 good입니다, 진짜. 예, 임대로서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근처에 중앙대학교 캠퍼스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여기 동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봤는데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공실이 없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진짜 추천할 만한, 네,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지금 아까 후문 쪽에 이제 기다랗게 이제 차를 세웠고, 여기는 정식 이제 주차장들이 이제 선이 그어져서 주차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작은데 베란다가 이 폭이 상당히 좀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불이 켜진 베란다 쪽을 보시면 길이가 길지는 않은데 상당히 폭이 넓어서 세탁기 놓고 뭐 다른 물건들을 많이 놔도 저렇게 창고용으로도 얼마든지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가보시죠. 아, 여기 지하 주차장이 있네요. 우와, 대박. <laughs> 지하 주차장을 아까 제가 찾지를 못했었는데, 야, 여기 지하 주차장이 있네요. 지하 이 층으로도 내려갈 수 있어요. 엄청 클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괜찮은 물건이네요. 지하 주차장 한번 가볼까요? 주차장 좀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요즘에는 집보다 차가 중요한 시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어야 세를 놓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야, 근데 이 정도 주차, 아까 이제 그냥 정문이나 후문에서 주차할 수도 있었는데 나는 설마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있을 줄 몰랐어. 대박. 근데 이것도 지하도 지금 한 층이 아니고 이것도 엄청 넓은데 저 밑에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 지금 있습니다. 이 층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렇다 그러면 임대는 엄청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예, 지하 이 층까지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대박이 대박. 여러분들 이런 거 못 잡으면 바보야, 바보. 초보자들한테 이런 거 진짜 강추해서 권해드립니다. 주차장 때문에 세입자가 전화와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경비실이 있어서 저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는 아파트, 저 나홀로 아파트 다녀보지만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 중앙대학교 학생들이 여기를 또 이제 주거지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실률 전혀 걱정 없고요. 이따가 바깥으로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치도 대박입니다. 야, 이거는 일곱 개 나왔어요, 경매. 주인이 한 사람인데 다 한꺼번에 경매 나올 수밖에 없게 된 이유는 뭐 이제 그분이 채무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지만 제가 볼 때 공실률이 없을 것 같아요, 전혀. 저도 일곱 개 중에 하나 해야 될까 봐요. 지하에서 올라오는 계단도 이렇게 지금 관리가 먼지 하나 없이 잘 돼 있습니다. 보시면 갈라진 틈도 하나 안 보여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면까지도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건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여기. 아, 이렇게 아파트 안으로 아까는 지하 주차장을 바깥에 마당에서 내려갔는데 올라올 때는 지하 이 층에서부터 올라오니까 아파트 안으로 그냥 연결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너무 금상첨화겠지만 이 금액에 그것까지 바라는 건 욕심이고 너무 강추입니다. 바로 다시 예, 아파트 안으로 들어왔네요.
여기는 지금 현재 아파트 상가입니다. 근데 엄청 커요. 경비실은 따로 있고 여기는 이제 또 상가들만, 여기에 편의점, 치킨집, 이런 모든 배달시켜 먹는 음식들이 여기 다 이 상가에 엄청나게 모여 있습니다. 상가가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한번 가보시죠. 예, 보시면 여기 미용실도 있고 치킨집도 있고요. 이쪽이 이제 편의점이 있네요. 저 위층으로 올라가면, 자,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요즘 유행하는 티비에 많이 나오는 유명한 또 찜닭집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치킨집. 요 위에는 회사가, 예, 회사가 있네요. 삼 층은. 그래서 못 올라가게 해놨고, 여기는 휘트니스 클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 좋네요. 지금 앞에 보시면 아파트 바로 측면으로, 예, 지구대가, 예, 경찰서 지구대가 바로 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옆에. 그래서 혹시라도 뭐 불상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바로 뭐 일, 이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예, 치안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치안에도 짱이다. 지금 상가 바깥으로 나오면 세탁소도 있고 주변에 지금 이제 상권들이 쫙 모여 있죠. 그래서 기본적인 모든 편의시설들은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보셨지만 안성중앙대학교 캠퍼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대학 삼 길, 예, 대학로란 얘기인 거죠. 말하자면 서울로 치면 그만큼 젊은 사람들이 왕래가 많고 이 근린생활 뭐 편리시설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저 아파트나 이 아파트 상가도 젊은 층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실률도 없고 계속 수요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큰 길로 나가면 여기도 보시면 버스 정류장들이 있는데 저 큰 길로 나가면 버스 정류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앙대학교 그 캠퍼스 바로 들어가는 출입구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버스다, 버스나 이런 것들이 엄청 진출입이 많고, 또 버스가 서울이나 이런 데서 외곽에서 오는 버스도 상당히 여기가 많이 쉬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나홀로 아파트지만 여러분들께 정말 강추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저쪽으로도 좀 보시면 식당, 뭐 피씨방 이런 것들로 또 많이 밀집이 돼 있죠. 편의점도 그렇고 빨래방. 빨래방이 동네에 막 몇 개씩 된다는 건 그만큼 젊은 수요가 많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지금 이제 배달을 하시는 배달 기사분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자, 이 물건에 제가 권리 분석을 좀 해드리자 그러면 아까 일곱 개의 물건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팔백사 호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나동의 팔백사 호는 지금 천오백만 원의 보증금이 있고요. 후순위입니다. 그래서 명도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보증금을 못 받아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 그렇지만 이제 근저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소멸이 돼서 낙찰 받으시는 분은 크게 문제가 없고, 명도에만 약간 애로가 있지만 그것도 협의를 통해서 잘 마무리하시면 큰 어려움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세입자는 천오백만 원의 보증금이 있지만 후순위, 예, 그러면 다른 거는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따가 임대료만 좀 여러분께 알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녁 늦게 전화드려서 죄송한데요.
네. 네.
아, 네. 그, 여기 신라 아파트 전세나 월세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좀 알고 싶어가지고요.
전세는 뭐 경매 때문에 그러세요?
네네, 경매 때문에 왔다가 전화번호 좀 보고 연락을 드렸어요. 어차피,
사천에서 사천오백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전세는요? 사천에서 사천오백?
네, 뭐 도배장판 뭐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해주셔야 되고, 월세는 한 오백에 삼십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오백에 삼십이요.
네.
아, 그럼 사장님 혹시 매매 가격은 어느 정도 되나요? 중간층 정도 된다면?
매매 지금 제일 저렴한 게 오천팔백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제일 저렴한 게 오천팔백이요?
네.
저층인가 보네요, 그럼?
아니요, 고층입니다.
아, 고층이에요? 아, 제일 저렴한 게 오천팔백이요.
네. 네.
아, 아유, 네. 그러면은 하여튼 저희가 뭐 이게 경매를 보고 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